안녕하세요. 오팔개가 지금 청자 5호 콩밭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카눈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태풍 오기 전에 해야 할 일과 비가 많이 온다고 하기 때문에 그 비가 그치고 나면 해줘야 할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콩은 6월 하순에 바로 파종을 해서 7월 7일에 1차 적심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7월 28일에 2차 적심을 해주고 북을 해주고 똑바로 세워주는 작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7월 한 달 내에 비가 오다 보니까 이 애들이 세찬 국지성 호우 때문에 전부 뿌리가 들쳐져 가지고 하늘을 보고 있는 그런 뿌리들이 많아서 옆으로 닌 것도 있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똑바로 세워주게 하고 북도 주고 이 정상적으로 자란 것들은 2차 적심을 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8월 4일 되니까 지금 꽃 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한번 꽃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렇게 꽃이 지금 피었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한 그러한 포장에서는 절대 적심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안 되고 지금 현재 비가 태풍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지금 콩잎 상태가 저희처럼 녹색을 진하게 띈 경우에는 안 해줘도 되지만 이 애들이 연두빛으로 좀 작황이 안 좋다 그래 했을 시에는 30평 기준에 1kg NK 복귀를 살짝 뿌려주시고 비를 맞춰주시게 되면은 콩이 정상적으로 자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해주실 건 뭐냐면은 도장이 돼가지고 넘어질 그런 정도 자랐다 그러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줄 띄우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줄 띄우기는 바로 지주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두둑에 가장자리로만 둘러서 줄을 한번 쳐주시면 좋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이 애들이 도복이 되게 되면 넘어지게 되면은 관리하기도 불편할 뿐만 아니라 수확량의 감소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줄을 쳐주시는데 저는 줄을 어떻게 치냐면 지금 이 안에다가 쐐 있죠? 대패 여기에다가 줄을 넣고요. 줄이 쭉 감아져 있으면 가운데에서 나오게끔 이렇게 딱 하고 자크를 채웠어요. 채우고 이렇게 쭉쭉 빼면 줄이 한 줄 나오죠. 이렇게 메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혼자도 줄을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아래쪽에다가 아래에서 한 3cm 정도 이렇게 된 데다가 이렇게 줄을 쳐서 딱 잡아 당겨서 이렇게 줄을 쭉 한 줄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줄 띄우기를 해주시면은 콩이 쓰러지는 일이 없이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풍 전에 꼭 이렇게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7월 28일에 굉장히 영상을 공개해 드릴 때는 이 애들이 며칠 차이 아니지만은 불량하게 자라가지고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태로 여러분들 보여드렸는데 제가 북을 해주고 또 똑바로 세워주고 그렇게 해줬더니 햇빛이 쫙 나고 이러니까 정상적으로 이 자람이 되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북을 해주고 똑바로 세워줬더니 반듯반듯하게 자랐어요. 자라고 여기에서 1차 적심, 이후에서 2차 적심을 해주니까 이렇게 측지들이 많아서 한 주가 지금 가지가 굉장히 잎줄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비가 예상되기 때문에 배수로 정비는 필수가 되겠죠. 그래서 배수로 정비를 사전에 잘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태풍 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하기 때문에 이때 병충해 방제는 불마름병이라든지 세균성 전문유병들 이러한 것과 또 노린재가 꽃이 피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꼬투리가 생기고 이럴 때 노린재가 많이 찾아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노린재가 콩 재배하는 데는 그야말로 적이기 때문에 이 애들이 생기기 전에 이렇게 예방을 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콩 농사도 풍작을 이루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농약은 콩에 등록된 살균제하고 살충제를 꼭 사용을 하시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태풍 오기 전과 후에 청자 5호 밭 관리를 잘 하셔서 올해 콩농사 대풍을 이루시기 바랍니다.